오늘도 청춘을 살아가시는 모든 분들이 다들 행복하시길 바라며 화이팅! Oh my dream, 산뜻한 아침의 첫 시작, 뭔가가 다른 오늘의 기분, 뭔가 다른 오늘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
My dream, 신나는 출근의 첫 시작, 뭔가가 변해 있는 것 같아. 뭔가 다른 변화가 꿈틀대며 나를 반기네.
그 다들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그래요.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 청춘들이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앞으로 잘 해나가자는 의미에서 다 같이 파이팅 한번 하고 시원하게 한번 시작해봅시다.
네.
좋지요?
네.
대한민국 청춘들이여, 파이팅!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네.
갑작스런 변화는 힘들겠지만 우리가 뻗는 이 발걸음이 누군가의 발걸음에 용기가 되기를, 우리가 꿈꿔온 세상,
모두가 꿈꿔온 행복한 세상은 누구도 대신 살아주지 않아.
모두가 이 한 걸음에 함께 해줄 그때
우리의 꿈은 펼쳐질 거야. Oh my dream, oh my dream, oh my dream. 우리 모두의 꿈을 향한 첫 발걸음. Oh my dream. 남녀 모두가 행복한 그런 세상. Oh my dream. 너와 나의 용기가 밝은 빛이 되어 눈부시도록 환한 내일이 올 거야. Oh my dream. 누구도 아닌 우리가 만들어가요. Oh my dream. 너와 내가 만들고 우리가 함께 나아가. 우리 모두에게 꿈이 되는 성평등, 성평등 모두가 행복해질 거야. 남을 위한 일이 아닌 우리를 위한 일. 자신을 갖고 용기 내어 함께 실천해봐요. 우리 앞에 있어요. Oh my dream. 함께 새로운 시작을 만들어가요. Oh my dream. 예!
<laughs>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대구에서 활동하고 있는 뮤지컬 배우들이 모인 단체 어, 브리즈 컴퍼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브리즈는 어, 산들바람이라는 뜻이고요. 어디선가 은은하게 불어와서 사람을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산들바람처럼 어, 정말 예술로서 사회를 변화시키자는 모토를 가지고 있는 사회적 기업입니다. 그래서 방금 들으신 곡은 저희 브리즈가 창작한 이 성평등이라는 주제로 만든 사회 가치 콘텐츠의 어, 넘버였습니다. 어, 저희가 이번에 이제 이천이십 년 청춘마이크 사업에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 어, 지민 씨 소감이 어떠십니까?
어, 아무래도 조금 떨리기도 하고 또 청춘 마이크를 함께, 함께 하면서 많은 청춘분들에게 용기를 줄 수 있다는 게 정말 뜻깊고 뜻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굉장히 우리 대구 경북의 문화예술계가 침체되어 있었는데요. 이번에 이제 청춘 마이크를 통해서 우리 예술인들에게 어, 꿈과 희망을 펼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활기차고 행복한 내일을 어, 기대한다는 의미에서 뮤지컬 레미제라블 중에 내일로라는 넘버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로 또 다른 날 또 다른 운명에 이 길은 끝이 없는 가시밭. 날 잡으려는 추격자는 포기라곤 모른다. 내일로
너를 만나 바뀐 인생, 너 없이 어찌 살아갈까.
내일로
내일 우린 다른 길로 우리 만남 시작했는데
하루가 나 홀로
다시 못 봄 어쩌나.
하루가 도 그댄 멀리
우린 함께할 운명,
나야 어찌 되어도
운명 함께할 우리.
그는 상관없는 일.
폭풍 와도 내일은
그녀를 따라 떠날까,
바리케이트 자유온다.
동지들을 따를까,
전열 다쳐 나갈 때
가느냐 머무느냐,
나와 함께 싸우자. 내일로
내일이면 반란의 날 싹을 미리 자르자. 학생놈들 해송이들 피로 물들이리라.
내일로
다들 막 간다. 다들 죽을 판 몽땅 죽어준다면 우린 좋지.
다들 죽을 판 몽땅 죽어준다면 우린 좋지. 여기서 슬쩍 저기서 왕창 기왕 죽을 목숨 크게 써보셔.
여기서 슬쩍 저기서 왕창 기왕 죽을 목숨 크게 써보셔.
내일이면 시작되리.
깃발 높이 올려라.
민중들이 깨어나
민중들이 깨어나
새로운 세상 열리는 날,
새로운 세상 열린다. 너는 듣고 있는가? 여기 남아 함께 싸운다.
내일로
바뀐 인생.
여기서 슬쩍
없이 살아갈
저기서 왕창
내일로
다들 막 간다.
우리 만남 시작했는데.
내일은 길을 떠나리. 내일은 정의 세울래. 내일이 오면 신의 뜻한 말을 알게 되리라. 내일에 내일 내일로.